집단 성폭행 의혹을 받는 가수 최종훈 씨가 9일 오후 서울 서초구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송경호 부장판사 심리로 열리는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특수준강간 혐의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받았습니다. 최 씨는 이날 낮 12시 50분쯤 심사를 마쳤습니다. 그는 영장심사에서 어떤 부분을 소명했느냐, 성폭행 혐의를 인정하느냐 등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다만 피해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는 질문에 죄송합니다 라고 말한 뒤 차량에 탑승했는데 최 씨는 서울 남대문경찰서로 이동해 영장실질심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남대문경찰서 유치장에서 대기하게 됩니다. 최 씨의 구속 여부는 증거 자료 검토 등을 거쳐 이날 밤늦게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최 씨는 가수 정준영 씨와 함께 2016년 1월 강원도 홍천, 같은 해 3월 대구에서 집단 성폭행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경찰은 앞서 피해를 주장하는 여성에 대한 조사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